Yeah. Okay. You know, 너 때문에 자꾸 난 전화길 못 놔. Yeah. 네가 올린 음식 사진도 네 친구들 댓글에 내 맘 두근대. 내가 생각해도 내가 웃겨. 너의 하루가 다 궁금해. 난 네가 정말 좋은가 봐. You know me SNS 업데이트 될 때 내 입가엔 oh no 제일 먼저 내가 좋아요 누르고 내 뭐 하는 건지 참 내가 생각해도 내가 웃겨. 너의 모든 게 다 궁금해. 난 네가 정말 좋은가 봐. 잠이 오질 않아.
네, 안녕하세요. 김종대 역할을 맡은 이민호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이렇게 날씨 추운데 많이 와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어쨌든 첫 주연작이다 보니까 뭔가 새롭게 신인이 된 기분이 드는 것 같아요. 오늘 이 자리에 서니까. 그래서 많이 떨리기도 하고요. 많이 기대가 되기도 하는데 어쨌든 오늘 많은 분들이 또 영화 재밌게 보시고 그리고 또 감독님이 하고자 하는 그런 이야기들을 잘 전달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려요.
세상 속에서 대체 너를 만난 건 믿지 못할 놀라운 기적, yeah. Love you 영원히 함께 you and I.
Yeah, let's go. Things I wanna do with you list. 첫 번째는 아무 이유 없이 너에게 전화를 거는 거. 두 번째도 아무 이유 없이 너의 이름 대신 특별한 별명을 붙여 부르고 싶어. 세 번째는 I wanna cook you 김치볶음밥 and go party with you up all night. 그리고 한강을 따라 걸으며 노을이 묻은 하늘을 보면서 넋을 놓고 봐. 그리고 난 말하고 싶어, 내 눈에는 너가 더 예뻐.
네가 보고 싶어. 오늘 밤 지금 너는 뭘 입고 있을까? 잠도 들었을까?
어떠셨나요?
네, 이제 극중 초반에는 넝마주의로 나왔는데요. 사실 가장 밑바닥 인생입니다. 정말 출구 없는 인생, 그리고 답답한 청춘을 대변해서 그 상황을 좀 벗어나고자 하는 그런 역할이고요. 쉽게 얘기해서 극장조차도 못 오는, 네, 그런 답답한 청춘의 역할입니다.
네. 좋습니다.
이 세상 속에서 just you, 너를 만난 건 믿지 못할 놀라운 기적에 You and me, 불안한 내일 날 지켜준 단 한 사람 바로 that's just you. 그게 너란 게 벅찰 만큼 I love you forever, I love you 영원히 함께 you and I.
우리 민호 군이 오토바이 타고 어디 간다고 그랬고
알고 계세요?
근데 공연 외에도 있다면 다시 물어봐 주세요. 뭐 새로운 동조 좋은 공약 갖고 있다든가.
그래요?
저는.
Yeah.
조금씩 나를 잃어가고 있어. 여기가 난 어딘지 모르겠어. 자, 떠나야 해. 길을 나서야 해.
자, 그리고 우리 문제 이민호 씨 공약.
그거에 대해서는 제가 할 얘기가 있어요.
뭐죠?
일단은 반강제적으로 이제
네.
감독님께서 말씀을 해주셨는데 문제가 있는데, 제가 알기로 125cc 이상의 오토바이에는 면허증이 필요하다고 알고 있어요.
네. 그렇죠, 그렇죠.
근데 제가 오토바이 면허증은 따로 없습니다.
아, 아쉽다, 아쉽다.
그래서 사실 저는 공약을 바꾸고 싶어요.
그래요, 그래요. 어떤 공약인지 우리가 한번 들어볼게요. 예.
그러니까 500분을 뽑아서 강남 쓰레기를 같이 줍겠습니다.
네.
제가 이제 엄마 쪽으로 시작을 하겠더라고요.
예. 아, 좋습니다. 다시 한번 이민호 씨 공약을 정정합니다. 왜냐? 이민호 씨가 오토바이 면허가 없는 관계로 공약을 체인지하셨습니다. 강남 지역 일대 쓰레기를 500분과 함께 줍겠다.
네.
역대 배우의 공약 사상 가장 공익형 공약입니다. 예. 우리 모두 기대해 보도록 하겠고요. 쓰레기 줍다가 지정되는 옷은 정진영 씨께서 세탁해 주시는 걸로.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감독님, 이게 저희가 뭐 농담 삼아 얘기하지만 배우분들의 공약이 모두 지켜지시길 바라시죠? 바랍니다. <laughs> 네, 알겠습니다.
감독님도 쓰레기 같이 주워 주실 건가요?
감독님도. 빙빙장 넘을 때부터 죽겠습니다. 아, 좋습니다. 감독님은 손에 빙빙장 넘을 때부터. 알겠습니다. 여러분들 영화 즐겁게 보시고 또 영화
오늘은 내일 얘긴 그만하자. 네가 있어서 기억할 수 있어. 모두 다 제자리로. 기다려줘 이 노래가 만들 때까지. 마지막 코드가
강남1970 파이팅! 여러분들 다 같이 파이팅 외쳐주세요. 이번에 중앙에 계신 출연진분들 향해서 다 같이 강남1970 파이팅! 자, 이제 마지막 오른쪽을 바라보시고 힘차게 외쳐주시길 바랍니다. 다 같이 강남1970 파이팅! 감사합니다.
노래할게 조금만 더 날
자, 이민호 씨.
네, 여러분, 진심으로 감기 조심하십시오. 제가 지금 감기기가 살짝 있는데 보통이 아닙니다. 네, 다들 감기 조심하시고 오늘 영화 감독님이 하고자 하는 그런 의미들, 메시지들이 잘 전달돼서 많은 분들과 함께 공감할 수 있는 그런 영화가 진심으로 됐으면 좋겠고 늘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
노래할게. 모든 것이 다 지워진대도 내 목소리 이젠 들리지 않아도 마지막 기타 나오죠. 이 노래가 끝난다 해도 오른손을 높이 쳐드는 거야. 널 위해 노래할게. 처음 그날처럼 여기 서서 널 기다릴게.